오늘은 2023년 5월 22일 월요일 아침이에요. 마늘이요? 어제와 또 달리 오늘 색깔이 변해가요. 점점 캘 때가 돼간다는 소리예요. 이제 다음 다음 주에 캔다고 이렇게 물을 대고 있어요. 쫄쫄쫄쫄 소리 나요. 이렇게 돼서 고랑에다 이렇게 물을 대요. 이게 마지막 물 대는 거래요. 마늘은요, 저렇게 두루 누르라고 그래요. 이게 엄청나게 큰데 이게 있잖아요. 근데 단단해졌네? 물렁물렁 하더니 이제 점점 단단해지네. 물렁물렁해서 걱정했거든요. 얘는 조금 물렁대는 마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단단해질 거래요. 그러면 뽑는데요. 어제까지도 마늘종 제거했어요. 마늘종이 아직 덜 나온 것도 있어요. 나오긴 나올 것 같은데 요렇게 요만한 것들 보면 아직 안 나온 것도 있어요. 뻥은 아닐 거래요. 마늘종이 나오는 건 뻥은 안 된대요. 더 이상 어떻게 돌아다니지도 못하겠네. 물 들어가고 있어서. 그런데 어저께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마늘을 봤더니 마늘 상태는 참 좋아요. 우리가 마늘 상태는 좋은데 캐봐야 알아요. 어저께 놀러 갔다가 애들 왔길래 잠깐 놀러 나갔는데 그 마섬이라는 데서, 마섬이었나? 거기에서 마늘을 파는데 삼지 되는 거를 이 50개 25,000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큰 마늘을 갖다가 너무 싸게 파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조용히 물러나서 왔지만, 소비자들이 싸다고 사길래 조용히 물러나서 <laughs> 왔지만 상태는 뻥이었어요. 그게.
그래서 그냥 가만히 왔어요. 근데 그렇게 크고 좋은데 그렇게 마늘이 좀 폭석폭석한 거는 안 됐더라고요. 올해 마늘이 그런 건지 그 사람이 마늘을 잘못 키운 걸 사다 파는 건지는 몰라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소비자들은 그거 몰라요. 그냥 사갔어요. 바글바글하게 모여서 사갔어요. 이제 다음 주에 캘 거예요. 이렇게 물 대는 것도 마지막이라니까 이제 고생 끝났어요. 빨리 잘 돼서 소비자 품으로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도 이제는 강낭콩도 자리를 잡아가고 양파도 다 돼가고, 양파가 너무 싸서 종잣값 미친 것 같아요. 저렇게 싸니 무슨 양파가. 오늘도 열심히 하는 도시농부였습니다.